잘 즐기고 계시죠?
네!
제가 좀 지친 것 같습니다. 장난이고요. 저는 하나도 안 지쳤어요. 오늘 여러분들과 한 네 시간 정도 더 할 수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뒤에 스케줄이 있으니까 보내드리는 거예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clears throat> 없으면 안 되는데.
집에 안 갈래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 어떤 관객분들이 오셨는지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나는 오늘 권은비 처음 보러 왔다! 손! 오, 생각보다 많으시네요. 선생님, 이 층에서 한번 보시죠. 오! 오! 와, 진짜요? 헉, 너무 고마워요. 그러면 나는 권은비 콘서트 세 번 다 관람했다. 손! 와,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나도 오늘 그 누구보다 멀리서 왔다. 손! 어디, 어디요? 네? 울릉도? 캐나다, 캐나다? 나 캐나다보다 멀다. 어디요? 아, 뉴욕, 뉴욕보다 멀다. 청주요? 어, 뉴욕 안 가보셨나? 청주! 나 청주보다 멀다. 제주도? 비행기 타고 왔어요? 아, 제주도보다 멀다. 어? 네? 해남? 아, 케냐? 아, 차이나. 아, 죄송합니다. 프랑스! 와, 대박. 감사합니다. 그럼 나는 오늘 이 공연장에서 그 누구보다 어리다. 몇 살이에요? 열여섯 살. 나 더 어리다. 어, 뒤에, 뒤에 몇 살이에요? 어, 애기들, 우리 싸우지 마요. 말아요. 싸우지 마요. 뭐, 아, 나 열 살이다. 열 살도 있어? 어? 아홉 살? 와, 대박이다. 아홉 살이 나를 어떻게 알지? 아무튼 너무 고맙고요. 응? 아이즈원 때문에 알았다고요? 네 살 때부터? 이야, 멋있는데요. 네 살 때부터 그럼 몇 년을 덕질한 거예요? 아홉 살 때까지. 좋은데요? 이렇게 저희는 다양한 연령대 또 멋진 우비분들과 함께하는 콘서트장입니다.
인생의 절반은. 와.
혹시 앞서 보여드렸던 브이씨알은 어땠나요, 여러분?
좋았어요.
멋있었어요? 귀여웠어요?
귀여웠어요.
귀여웠죠, 사실.
네.
저도 튀김 우동 먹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연기잖아요, 연기. 아, 일어난 척 좀 해서 과자 좀 먹고 너무 좋더라고요. 연기 장인이죠. 진짜 신기했던 게 뭔가 이렇게 컴퓨터 앞에서 찍는데 컴퓨터 위에 거치 캠을 한 개 두고 이렇게 혼자 연기를 한 거예요.
네.
사실 화면에는 나오긴 나왔구나. 아무튼 method 연기를 펼쳤죠. 감사합니다.
와.
음. 근데 브이씨알 촬영을 좀 하면서 오랜만에 옛날 영상들을 보는데 뭐 예아 때도 생각나고 아이즈원 때도 생각나고 연습생 때도 생각나면서 굉장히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리고 이쯤에서 이제 비지엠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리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응원해준 우리 루비분들에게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세 번째 콘서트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모든 분들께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감사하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감사하다는 단어를 다른 단어로 좀 바꿔볼까 해요. 훌륭해.
와. 훌륭하다.
진짜 생각 많이 한 단어거든요. 반응이 크진 않네요. 네, 아무튼 훌륭해!
은비야 훌륭해.
네, 훌륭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제 또 달려봐야 합니다. 다음 곡은 루비들의 함성이 가장 큰, 크게 필요한 곡인데 어떤 곡인지 다 같이 한번 소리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이러면 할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에스파!
이래도 못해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지르면서 에스퍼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에스퍼 나와주세요!